이렇게 바닷소리가 들리고, 어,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대로 그 룸을 저를 배정을 해줬어요. 지금 요만한 침대 이렇게 있고 완전히 별실이네요. 더 토이비치 리조트 Rayong 해가지고 웬만한 거 있을 것이 다 있습니다. 냉장고도 있고 저것도 있고 샤워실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이렇게 어, 독립적인 공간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들어올 때에 이렇게 지금 여기 오늘 행사에 쓰려고 맥주하고, 맥주는 너무 무거워서 다 못 갖고 왔고요. 여기 지금 진로 소주하고 소주를 제가 어, 이렇게 팩, 팩소주를 샀습니다. 이게 이십삼 킬로그램인데 겨우 실어왔어요. 무겁지만은 여기에다 또 이 사람들이 지금, 어, 원하는 것이 뭐냐 했더니 소주를 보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소주를 지금 갖고 왔습니다. 여기서 또 하루를 머물겠습니다. 여섯 시부터 저녁에 밖에서, 어, 식사하고 또, 어, 이벤트 저녁에 이제 뭐 노래하고, 어, 그럴 예정입니다.
Give me, give me. 어, you, 어, you take first. 어, 우리 그 여기 저 파트너 팀들하고 다 같이 어, 게임을 신나게 하고 이제 이제 조금 전에 막 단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어, 저한테 저쪽에 있는 어, 저쪽에 있는 바로 beach 앞에 있는 방을 저한테 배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닷소리를 들으면서 어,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따가 저녁에 여기서 또 그 음악 무대하고 그 띵가띵가 하기 위해서 어, 여기 좀 무대를 좀 꾸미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여기 이쪽에서 어, 축구했어요. 어, 풋살 비슷하게 했는데 어, 제가 두 골 넣었습니다. 그 사이에. 그래서 또 웃통 벗고 실력을 좀 발휘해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저기 지금 물이 지금 많이 빠졌는데 물이 빠진 안쪽에 들어가서 저기서부터 한 뭐 거의 한 백 미터, 백오십 미터를 들어가도 한 가슴밖에 안 차요. 예, 여기는 전체적으로 좀 끝까지 되게 그 완만한 그 해변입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많이 놀고 뭐 급, 급경사나 갑자기 꺼지는 그, 그 깊은 데라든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완만하게 그래가지고 안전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이제 파트너들하고 저기서 여기 지금 어, 파티를 하려고 여기 지금 행사 장소를 준비하고 있고 다들 나와서 이제 곧 서로 이제 또 한바탕 노래하고 댄스하고 뭐 경품 추첨하고 즐기려고 합니다. 저 파타야 쪽에서 관광선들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에 사람들 내려놓거나 아니면 한 바퀴 돌거나 지금 그렇게 합니다. 여기 지금 물이 한, 어, 거의 백오십 미터는 빠졌습니다, 현재. 예. 그리고 다시 또 밤에 들어오면은 이제 요 앞까지 정도로, 요, 여기 앞까지 물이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도 사진 찍기 삼매경이에요. 지금 이게 다 호텔식 방갈로식으로 그 리조트예요. 여기 가는 지금 울긋불긋한 옷을 입고 있는 친구들이 다 지금 파트너 임, 어, 임직원들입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다 오늘 파티를 할 장소예요. 저기는 지금 할머니부터 젊은 분들까지 다 비슷한 포즈를 취해가면서, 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보기 좋네요. 여기도 포즈를 취하면서 사진을 찍고 있고, 우리 지금 임직원들이 뭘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New Year Party입니다. New Year Party. 어, Year End Party가 아니라, 그러니까 송년, 송년 그 파티가 아니라 새해맞이 파티. 여기 태국은 새해맞이 파티를 합니다. 여기는 라용 비치고요. 어, 태국은, 어, 마지막 주간에는 성탄절이 없이 마지막 주간에는, 어, 송년식 겸 파티를 하고 한 주간을 풀로 쉽니다. 연말까지. 그래서 일월 삼일 날까지 쉬고, 일월 삼일까지 쉬고, 어, 또 신년 업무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부터 일월 삼일까지는 태국의 큰, 어, 휴일입니다. 한국은 거의 뭐 삼십 날이나 삼십일 일까지 한 반근무 정도 일을 하고서 쉬잖아요. 근데 태국은 마지막 주는, 어, 다 휴무를 합니다. 경품 뽑기, 제비 뽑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저도 이렇게 예쁜 꽃을 걸어가지고 같이 지금 사진을 찍었습니다.